안녕, 이루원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수프림 1강의 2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3단 강의부터 바로 들어가 볼게. 자, 이 어떠한 실험을 여기서 시작을 했단 말이야, 여기서. 이 실험을 보니까 지루한 과업을 한 어떤 집단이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낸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어. 그 실험이 어떻게 진행됐냐면, 뭐 긴 전화번호, 처음엔 긴 전화번호 전에 그래서 플라스틱 컵, 전화번호부를 옮겨 적는 과정을 하는 걸 시키고 어떤 사람들은 그게 아닌 사람들을 시켜봤는데 플라스틱 컵 옮기는 과정을 시킨 사람들이 더 창의적인 과업을 했다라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세 번째 추가 그룹을 했던 게 이런 긴 전화 목록을 읽어버리는 과업을 부여받았던 세 번째 그룹이 추가됐단 말이야. 근데 이 추가된 그룹이 얘들이 사실 더 지루한 일을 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지루한 과정을 했던 사람들이 와, 세 번째 그룹이 또 더더욱 창의적인 대답을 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첫 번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지루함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마음을 굉장히 집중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이런 창의적인 해결 방법들을 더 만들어준다라는 주제까지 나오게 된 거였어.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지금 요거 1강만 1번 1강만 우리가 이렇게 지금 구조 분석이 돼 있는 걸로 쌤이 체크를 하도록 할게. 요게 교재에 좀 오차가 생겨가지고 요렇게 할 테니까 2강 그 뒤에 강부터는 그런 일이 없을 거니까 그렇게 보면 되겠다. 알겠지? 자, 첫 번째, 사람들은 어떻게 뭐 생각했는데, 뭐를 생각했는데, 사람들은 생각해냈는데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는데 뭐 하는 반면에 뭐 하고 있는 동안에, 여기서 우리가 while은 뭐뭐 동안에 중요한 거야. 여기서 우리가 별표 두 개 치고 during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거. During은 우리가 뒤에 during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무조건 명사가 와야 된다. 근데 뒤에 여기 보면은 they are taking a walk와 같이 여기서는 우리가 주어 동사 절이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접속사인 while만 가능하다는 거 이거 꼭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그래서 뭐 taking a walk 걷거나 riding the bus 버스 타거나 또는 showering 샤워를 한다던가 어디 in the morning 아침에 이때 뭐라고? 그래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근데 여기서 뭐 보자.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는데 자, 보면은 why is this? 왜 이러냐? 실험에서 봤을 때 어떠한 그룹, 이런 참가자 그룹이 있었단 말이야. 이 그룹은 was told. 여기 수동태거든. 우리가 수동태. 수동태 요거 우리가 5형식이라고 해가지고 자, 원래 tell이라고 하는 단어가 왔으면 우리가 뭔가 말하다잖아. 근데 was told 말하는 거를 내가 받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듣다라는 거거나 얘기를 듣다 아니면 어떤 거를 봤다라고 얘기 우리 해석을 한단 말이야. 근데 얘가 어떤 걸 들었냐면은 뭐 하라고 지시를 받았냐면은 이 참가자들이 to copy, 카피하라는 거야. 어떤 숫자 넘버들을 여기서는 뭐 번호들을 from a phone book, phone book으로부터 받아봐라 라고 하는 거. 여기서 우리가 별표 두 개 치고 볼 거는 여기 수동태가 쓰였다라고 하는 거랑 수동태에 우리가 원래 5형식, tell이라고 하는 게 원래 5형식으로 쓰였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왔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to copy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여기 그래서 우리가 뭐 ing나 이런 것들이 오면 안 된다라는 거 꼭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자, 그러면 then 그럼 그러고 나서라기 때문에 이것도 또 then 나오는 순간에 또 우리가 순서랑 삽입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꼭 한번 체크해 보고 이런 연구자들은 물었대. 그들이 to generate 뭐 어떤 거 만들어 보라고. as many uses for a pair 뭔가 한 쌍의 어떠한 그 많은 것들을 사용함으로써. 뭘 사용함으로써? 그렇지, 플라스틱 컵. 가능한 한 많은 용도를 만들어 보라고, 많은 것들을 만들어 보라고 얘기했다라는 거네, 맞지? 뭐 하면서 얘들이 한 쌍, 플라스틱 컵 한 쌍으로 가능한 한 많은 용도를 만들어 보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거는 플라스틱 컵 하나로 뭐 굉장히 많은 용도를 사용해 봐라 라는 실험에 던져줬다는 거겠지, 맞지? 그렇게 했을 때, 자, 여기서 우리가 봐줘야 될 거는 또 ask. Ask가 우리가 일반 동사기 때문에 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왔다? to 부정사가 왔다라고 하는 거. 요 자리에 그냥 만약에 동사 원형이나 ing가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 목적격 보어 자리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알겠지? 너희 학교 시험 문제 정말 많이 출제되고 있는 거니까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고 뭐와 비교해서 뭔가 contrary, control group 뭔가 제한되어지는 그런 그룹이니까 대조군이라고 보면 되겠지. 우리가 아무것도 터치 안 하는 거. 이 사람들은 뭐 하냐면은 뭐 굉장히 그 boring task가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겠지. 요거 표시 잘못된 거다, 알겠지? 아무것도 받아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 그 그룹들에 비교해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뭐 했다? 더 뭐한 생각? Inventive ideas. 더 창의적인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여기서 우리 별표 칠 거는 우리가 that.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여가지고 control group을 꾸며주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that. 그럼 이 자리에 우리가 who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대신에 which 같으나 what 같은 거는 불안 안 된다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 한번 더 체크해보고 들어가 보자. 알겠지? 그리고 more 같은 건 우리가 또 별표 두 개 치고 less로 우리가 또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과업으로 아무런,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전화번호부를 써라 아니면 뭘 해라 라고 하는 지루한 과업이 주어지지 않았던 그러한 다른 그룹들은 뭐라는 거야? 그렇지. 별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오히려 못 만들어냈다. 근데 오히려 이 지루한 일들을 한 애들이 보다, 그렇지, 더 창의적인 것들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거야. 자, 후에 나중에 요 나오는 순간 또 뭐다? 연결사 순서 삽입 또 나온다라는 거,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꼭 별표 치고 이러한 연구자들은 또 뭐 했다? 더했다. 세 번째 그룹. 같은 실험에 더했다라고 하는 거. 여기서 우리가 또 뭐 different 같은 거 반대 보기로 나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고, 뭐 하는 거냐면 단순하게 읽는 거야. 긴 그 리스트를, phone number의 긴 리스트를 읽는 것이 그들의 task라고 하는 거야. 세 번째 그룹에 이제 task가 나왔네. This third group, 또 this가 가르치는 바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또 얘도 별표 두 개 치고 순서 삽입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 세 가지 그룹은 어떤 그룹이냐면은 여기서는 우리 관계 대명사네. Had the most boring task of all. 전체적으로 가장 지루한 task를 받았던 이 세 번째 그룹은 생각했대. 뭘 생각했대? Even more. Even more. Even이라는 건 여기서 more를 수식해주면서 더 강조해주고 있어. 더 어떻게 된 거? 창조적인 답을 the other two. 나머지 두 개의 그룹들보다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해냈다라고 하는 거야. It is believed. 그것은 믿어진다는 건데 그것이 뭐냐? 여기서는 that 이하라고 하는 거. 지루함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또 더 우리가 창조적인 솔루션을 만들어낸다. 왜냐하면 그것은 또 원인이 된다는 거네. 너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 그렇지. 찾을 수 있게 한다. 무언가. 어떤 무언가 찾을 수 있는 흥미로운 무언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흥미로운 무언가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겠지. 8번 문장 우리가 여기서 주제 문장이라는 거 꼭 파악해 주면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boring 같은 거 우리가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 거고 지루함이라는 게 어떻게 more creative solution이 된다라고 하는 거, 요거 두 가지 소재는 우리가 빈칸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잘 boring이랑 creative solution이라고 하는 거는 너희들이 한번 더 빈칸으로서 너희 빈칸 문제 나오고 있으니까 빈칸으로 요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들어가면 너무도 좋을 것 같다. 알겠지? 자, 요 문장에 요 지문 이렇게 끝났는데 별 내용은 없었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때, 오케이, 이때 또 요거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로 쓰였다라는 거 한번 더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다. 별 내용 없었어. 근데 어떤 내용이었었냐면 어떤 실험인데 이 실험을 보니까 처음에 지루한 일을 시켜보니까 지루한 일을 할 때 오히려 창의적인 생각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처음에 여기서 했던 것들이 뭐였냐? 전화번호부를 옮겨 적는 거. 일을 하는 사람 첫 번째 그룹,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는 대조군 두 번째 그룹, 세 번째 그룹은 어떤 거냐면 더 긴 과업을 받은 거, 더 길고 지루한 생각들, 더 긴 전화 목록을 옮기면서 할 수 있는 것들 세 번째 그룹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지루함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말 나와서 여기서 그렇지, 더더욱 창의적인 생각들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게 주제였고 쌤이 찍어놓은 어법 포인트 부분들도 꼭 다시 한번 복습해가지고 담당 선생님을 꼭 테스트 봐야 된다. 알겠지? 자, 두 번째 질문 여기까지. 안녕.